여러분, 사실 이날은 하루 종일 숙취 때문에 좀 고생을 해서 영상이 없네요. 아, 그래도 저 숙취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컨설팅 학회 지원서를 넣었답니다. 뭐가 없어서 바로 다음날로 점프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아침에는 친구랑 밥 먹으러 멘자 가고 있는데 교환학생 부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기 저기 한국 부스에 사람 제일 많은 거 보이세요? 친구랑 밥 먹고 카페 가서 녹차 스무디도 갈겨줬습니다. 집 가는 길에는 이렇게 장도 두둑히 봐줬고요. 또 이렇게 프로답게 요리를 시작해줬습니다. 제가 뭘 만들고 있는지 맞춰보세요. 바로 짠! 정통 이탈리아 까르보나라를 만들어봤습니다. 어제 갑자기 알고리즘에 떴는데 너무 먹고 싶지 뭐예요? 그래서 만들어봤는데 내가 이탈리아 안 가도 되겠다. 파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안 가려고 했다가 친구들이 계속 가냐고 가냐고 물어봐서 결국 갑니다. 화이팅! 가서 또 이렇게 짠도 하고 <laughs> 오늘 파티는 학생회가 담당하는 거라서 이렇게 학생회 친구들이 직접 술을 타줍니다. 근데 한 번은 말리부를 시켰는데 진짜 너무 셔서 못 마시겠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바꿔달라 했어요. 아니 근데 오늘은 무슨 독일 랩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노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술만 냅다 마셔줬어요. 중간중간 사진도 찍고 그래도 나름 재밌게 즐기다 왔습니다. 집에 가야 되는데 이 양아치 놈들이 다 자전거를 예약해둔 거예요. 아, 어쩔 수 없이 우버 타고 집에 갔습니다.